안녕하세요, 야구공입니다. 날씨도 화창하고 모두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내가 너무 민감한 것인지 몰라도 열받는 일이 있어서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또 어떠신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동탄 쪽에 복사기 설치 작업이 있어가지고 작업 끝내고 부랴부랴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보다시피 1차선 버스 전용 차로는 소통이 원활하고요. 2차선, 3차선, 4차선은 수원 아이씨를 지나면서 가다서다 반복하면서 약간 막히고 있네요. 그리고 또 이제 맨 우측 차선은 수원 신갈 방향 그 진출로에서 잘 빠지고 있고요. 나름대로 질서 정연한 모습이 날씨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참 보기 좋네요. 근데 진출로 끝자락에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이 좋았던 기분을 확 잡쳐버리고 마네요. 깜빡이를 켬과 동시에 이렇게 실선 구간에서 훅 하고 들어와 버렸어요. 위험천만하죠. 제가 평소 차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는 편이라서 쉽게 이제 피했는데 이거 타이트하게 갔으면은 사고로 이어질 건 불을 보듯 뻔한 일이네요. 예, 운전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러려니 이해를 하려고도 했는데 이 양반 운전하는 스타일이 아주 참 먹 같은 분인 것 같아서 짜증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보세요. 여기 저 실선 구간에서 여기 당연히 여기 뭐 차선 바꾸면 안 되는 곳이죠. 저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차선을 바꾸는 스킬이 아주 대단하신데요. 저러다가 사고 나면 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목소리만 키우실 분 같아요.
부디 참 가시려거든 제발 부탁이니까 혼자 가세요. 멀쩡한 사람 피해주지 말고요. 근데 이제 번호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제가 상품권을 보내드리려다가 참 좋았던 내 기분이 상할까봐 이번에는 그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 보시거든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좋은 기분을 유지하고 있는 야구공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